어, 안녕하십니까. 장태풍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토요 브리핑 시간인데요. 요거는 말씀드리지만 이제 승부처 우리 장태풍 가족분들 함께 하시는 분들에게 승부처에 대한 어떤 제 느낌이나 이런 걸 조금 말씀해 드리고 싶고, 또 짧게 짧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서 요, 그 글로만 할 수는 없으니까 요 영상으로 해서 제가 생각하는 것들을 좀 말씀드리고, 그래서 예상 구매해 주시고 함께 해주신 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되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어, 일반 또 좀 뭔가 정보를 얻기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대단히 죄송하지만 제가 드릴 것이 별로 없네요. 너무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좀 그런 것도 생각을 해볼 텐데 일단 예상에 집중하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좀 예상에도 집중하는 게 하는데도 부족한데 그 나머지에 이렇게 예상은 제가 봤을 때는 경마는 아주 추상적인 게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예, 집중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말 예민함과 집중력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하, 주변에 막 사람 많고 막 저는 막 이상한 소리 들리고 하면은 막 그죠, 막 시끄럽게 떠들고 이러는 거 보면은 정말 짜증이 나더라고요. 예, 경마장은 정말 조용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경마는 이게 그 추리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걸로 어떤 그 분석을 해야 되는 거고 깊이 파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조용한 곳에서 자기만 집중할 수 있는 곳에서 경마를 하는 게 너무 중요해요. 저도 그래서 이런 방송이나 이런 거나 외적으로 막 그런 걸 신경을 별로 쓰고 싶지 않아요. 예상에 집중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금요경마는 하, 흐름은 잡혔어요. 제가 흐름은 잡고 있는데 계속 역시 뭐 큰 틀에서 벗어나진 않고 흐름이 좀 바뀌었어요. 역으로 바뀌어버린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근데 그 흐름이 또 언제 또 바뀔지는 모르죠. 그러니까 항상 경마란 게 변하는 거기 때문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재밌는 거고. 그래서 오늘은 좀 약간 흐름이 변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흐름을 좀 잡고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현장에서 메인 오전장에 하나 잡았, 그, 맞췄다는 게 아니라 예고해 드렸던 승부에서 그 구구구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음, 근데 일경주 뛰는 거 보고 느낌이 어, 이게 뭔가 있다, 뭔가 있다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막상 내가 기존에 예상해 놨던 그리고 준비해 놨던 그런 틀을 제가 벗어나지 못했었어요. 사실 그걸 깨버렸어야 됐는데 그거를 깨지 못했던 게 그죠? 그, 그, 그걸 보면은 분명히 흐름이 바뀌었다라는 게 결과적으로. 그래서, 그죠? 오늘 들어왔던 그 마필도 뭔가, 아, 이거 되겠다 싶었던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좀 아쉬웠어요. 네. 그래서 오후장 가면서는 또 제가 메인을 세 개나 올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세 장 카드를 현장으로 써버렸는데, 그래서 요번 달은 좀 자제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메인 승부, 현장에서 메인 하는 거는 좀, 현장 메인은 굉장히 굉장히 절제하면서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왜 오늘 이렇게 남발했냐면 약간 오기도 생기더라고요. 오기도 생기더라고요. 그러면서 좀 맥도 보이고, 그게 좀 아쉬운 것도 있었죠. 착순에 정말 간발의 차로 착순에 그쳤던 말도 있고요. 맥은 어느 정도 잡아놓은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큰 틀에서는 잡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어, 오후장에 그래도 잡았어요. 중급으로 올렸던 유에스맨 가지고 부경 십일 경주 백삼십 점 구 배짜리 주력마권 정확하게 천년의 강 거의 완태성으로 잡았습니다. 그것도 이것 그냥 안 올, 내리지 않고 중급으로 올렸던 경주. 오늘 중급이 세 개인가 네 개가 있었죠. 근데 저는 제 팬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중급도 그렇게 많이 안 합니다. 대부분 약 배팅으로 낮춰서 공략합니다. 그리고 느낌이 올 때, 이건 노래한다 할 때 중급으로 올리고 더 크게 노릴 때는 메인으로 갑니다. 저는 배당에 그렇게, 오히려 저배당 나오면 저는 승부를 포기합니다. 저는 역으로 생각하거든요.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느낌이 오는 고배당에 집중 배팅을 해야만 이긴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떤, 과거 어떤 한 분이 그런 식으로 물어보더라고요. 태풍아, 너 배팅하냐? 너는 네가 추천하는 구구무 마필에다가 배팅을 하냐? 지금 예상을 하면서 배팅을 하기는 솔직히 어려워요. 너무 어려워요. 근데 제가 베터라면 무조건 저는 제가 안 살 마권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저는 어 제가 칠월 달에 승부를 했던 배당이 주력 마권이 복승시 천육백 배였어요. 천육백 배. 그게 일, 삼 착했습니다. 레블리시마르하고 그 뭐였나요? 삼 착한 말이 불자 들어가는 말이었는데 그 팬 여러분들 문자 받으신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저는 천육백 배에 과감하게 메인 승부 보자고, 그것도 주력 마권으로 때리자고 하는 그런 예상가예요. 이런 예상가한테 뭐 너는 그거에다 배팅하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얼마나 그 어떤 그 감옥 안에 갇혀 있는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예상가 은퇴하면 베터 할 건데, 베터하면 저는 무조건입니다. 저는 꿈의 배당에다가 승부를 할 겁니다. 내가 세게 보는 꿈의 배당에다 승부를 할 겁니다. 그렇게 할 때에만 이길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주 저는 이게 제가 교만한 게 아니고 겸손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 경마에 대해서 얼마나 우리가 압니까? 경마를 그 개연과 필연의 감옥에 갇히면 안 됩니다. 경마. 그렇다고 해서 우연에, 우연으로 가도 안 되겠죠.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음, 진짜 고배당 승부사들만 함께 해주세요. 진짜로. 진짜 고배당으로 승부를 하고 내가 배팅을 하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만 함께 해주시면 됩니다. 자기하고 생각이 다른데 굳이 저를 선택할 필요는 없어요, 팬 여러분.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고 인간은 누구나 자기가 생각한 대로 사는 거잖아요. 저는 이게 답이 있다고 확신하고 있고 어떤 신앙같이 믿습니다, 저는. 그리고 해보니까 되더라고요. 해보니까 되더라고요. 되는데요. 어떻게 합니까? 되는데. 근데 정경주, 제가 말씀드린 배팅하면은 정경주 똑같이 배팅해서는 답이 없습니다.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느낌이 오는 고배당에 승부를 해야 되고 느낌이 오는 고배당에다가 배팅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러니까요. 저는 그냥 제 길을 가겠습니다. 그리고 제 팬분들하고 제가 믿는 이 신앙 같은 예상을 함께 나누고 싶고, 그리고 그, 그분들하고 함께 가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진실하게 가면 뭐 지금까지도 뭐 잘해왔다고 생각하고, 팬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 태풍에 대해서 그렇게 인정을 해주시고 그러니까 또 함께 하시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살고 팬 여러분도 사는 길이 이 길이라고 믿기 때문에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어쨌든 아유, 뭐 <laughs> 생각이 다 다르니까 뭐 얼마든지 또 관심을 가져주는 또 안티팬들도 어떨 땐 고마워요. 뭐 제가 뭐라고 이렇게, 그죠? 제가 뭐, 뭐 대단한 사람이라고 아무것도 없는데, 그죠? <laughs> 그런 관심을 가져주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고마운 거죠. 그죠? 그리고 저를 또 서포터 해주시는 또 우리 팬분들이 계시니까 장태풍이 참 좋습니다. 자, 어쨌든 뭐 각자 있으니까요. 저, 저기 장태풍의 방식에 대해서 팬 여러분들이 동의해 주신다면 함께 해주시면 됩니다.
그 천육백 배, 그 복승식 천육백 배인가요? 그 주력마권 정말 좀 오는 줄 알고 심장이 막, 야, 그거를 만약에 주력으로 잡았으면, 그죠? 황금률이 일 년으로, 일 년 육 개월 동안 메인 승부를 다 놓쳐도 이길 수 있잖아요. 계산을 해보시면 아시겠죠. 메인 승부를, 근데 그러기도 어렵죠, 사실은. 그러기도 어려워요. 느낌이 오는 고배당 경주를 찾아가는 건데 그러기도 어려운 거예요. 그죠? 일 년 육 개월 동안 못 맞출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그렇게 운이 없기도 어렵고. 뭐 황금률로 따지면은 저 그런 거 하나 잡으면은, 그죠? 그래서 지금도 계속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된 거 한번, 진짜 어마어마한 거 한번, 나를 믿어주는 사람들한테 한번 제대로 기쁨을 드리고 싶다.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조만간 한번 그런 일 있을 거니까 기대해 주십시오. 조만간에 좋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런 느낌. 마음 안에 이런 올라오는 게 있거든요. 제가 지금 울분 같은 게 있어요. 큰 걸로 한번 제대로 하겠습니다. 말이 길어졌는데 메인은 내일 서울 삼경주인데 이거는 그 요즘은 이제 바람 불면 이제는 저는 승부를 안 할 겁니다. 팬 여러분 함께 해주신 분들 꼭 기억해 주세요. 개인적인 매출에는 도움은 안 되는데 그냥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뭐 그냥 단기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신뢰를 지키는 그런 예상을 하자, 정도를 지키는 예상을 하자, 믿음을 지키는 예상을 하자, 이런 게 있는데 그게 뭘까를 생각해 봤는데 괜히 바람 부는데 막 억지로 승부를 한다든지 그런 거 있잖아요. 바람 불어버려가지고 가치가 없어져 버렸는데 승부를 한다든지 그러면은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승부를 취소하는 경우는 대부분 바람 부는 경우, 그리고 대안말을 찾을 수 없는 경우입니다. 그런 경우에 승부를 취소합니다. 그래서 음, 앞으로도 좀 그런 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상경주를 승부를 한 거는 이제 라피도볼트, 이거는 이제 어느 정도 좀 격은 있는 말인 것 같아요. 격은 있는 말인 것 같은데, 그리고 편성이 지금 보니까 좀 똥말들도 많고요. 뭔가 그 말들 뛰는 거 보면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나름 괜찮은 말인 것 같은데 걔도 뭐 그죠, 보여준 건 별거 없잖아요. 아직까지. 예, 입상 도전마 정도 생각하는데, 그죠. 저는 한 마리 좀 설레는 마필, 좀 격이 느껴지는 좀 느낌이 오는 그런 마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가지고 한번 도전해 보고요. 뭐 스피드 있는 말은 이 번하고 팔 번이죠. 팔 번, 이 번. 구는 스피드는 아직까지 느껴지진 않아요. 그죠? 어느 정도 너무 막 늦밟기도 있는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한 마리 아주 아주 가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대치가 있는 말입니다. 노려야 됩니다. 그래서 메인 프리미엄 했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서울 삼 경주. 그 다음 어, 서울 십이 경주가 메인 하이라이트인데 사 번 장산플라이, 이게 왕대가리 팔립니다. 음, 사실은 저는 이제 좀 뭐 아무리 배당 승부사라고 해도 왕대가리가 있는 그런 편성은 승부하기가 조금은 좀 꺼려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어, 이거는 좀 승부를 해보고 싶었어요. 장산플라이가 부러지겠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부러지겠다. 기수도 좀 바뀌어 있고, 그리고 앞선이 생각보다는 좀 세요. 앞선이. 그러면은 그거를 자력으로 넘어가서 해야 되는데, 와, 이게 그 정도까지 능력만가. 그러니까 넘어가면은 뒤에서 따라오는 애들한테 잡힐 위험도 있고, 그 타고 안 넘어가자니 인기마고, 편하게 또 추입을 하기에도 애매한 그런 상황입니다. 왕대가리까지 팔리는데. 그래서 이거는 다수의 생각을 항상 존중은 하지만, 어, 이경주는 좀 저는 음, 직관적으로 좀 위험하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승부를 했고, 한 마리 아주 어, 소외되어 있고 무시는 받지만 어, 한 고라 해줄 수 있는 마필입니다. 그래서 그거 가지고 한번 메인 하이라이트 도전해 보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메인 하이라이트로 지정을 했습니다. 자, 요게 이제 메인 승부고요. A급은 사실은 오늘 제주 일 경주를 A급으로 했는데 이거는 제주 이 경주하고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제주 이 경주는 굉장히 유혹하는 그런 경주이긴 한데 풀게이트에 뭐 꽤 혼전도가 높긴 하고 뭐 인기말들의 산이 그렇게 높지도 않고 그래서 좀, 어, 유혹을 하는 경주긴 했지만 또 실상 뜯어보니까 막, 막 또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뭐 레이스를 보니까. 어, 혼전 중에 인기마끼리 막 손잡고 들어올 경주도 확률도 있어 보이고요. 그래서 배당 가능성이 또 막 그렇게 높아 보이는 느낌도 없었어요. 그냥 끽해야 중배당 정도밖에 생각이 되지 않을까, 그런 판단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주 일을 하지 않고 제주 일을 했습니다. 오히려 제주 일 경주가 단촐하지만 약간의 출입 출입들이 좀 숨어있는 그런 경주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어, 뭐 한 마리 역시나 노려보고 싶은 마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승부로 했고요. 그 다음에 승부는 서울 사경주를 선별을 했습니다. 이것도 A급인데요. 이것도 역시 기본 능력이 있는 마필 한두가 보이는데, 음, 팔 번 비사연이란 마필이 대가리로는 팔리지만 지난번은 좀, 음, 초반이 그렇게 빠른 말이 별로 없다 보니까 편하게 나가서 그냥, 어, 여유있게 버텨버리는 그런 경주였는데 이번에는, 어, 얘기는 완전히 다릅니다. 내선부터 해가지고 스프린터급 느낌이 드는 마필들이 다수 출전되어 있는 그런 경주거든요. 그죠? 다 뭐 좀 스피드로 뭉쳐있는 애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비사연이란 마필은 뭐 앞으로는 좀 잠재력이 있는 마필인 건 분명한 것 같은데 조금 위험해 보였다, 그런 생각이 들고, 특히 한 마리 좀 저평가는 받지만 A급 노림수 마필 가지고 한번 도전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승부처고요. 어쨌든 뭐 나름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경마가 그렇게 쉬운 것만은 아니니까요. 어쨌든 메인을 통해서 조만간에 큰 사고 한번 치겠습니다. 그리고 이기겠습니다. 그렇죠? 대한민국에서 제일 많이 이기는 경마를 해보겠습니다. 저를 잘 알고 저를 잘 이해하시는 분들은 무슨 말인지 아실 겁니다. 그래서 잘 이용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승부처 브리핑이고요. 자, 이렇게 마무리 짓습니다. 내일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어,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물러갑니다.